이천칠 년 팔월 오일 주일입니다. 피아노 반주자인 땡순이의 엄마가 딸 땡순이가 우리 집에서 먹고 잠으로 잘못되는 줄 알고 남편과 어머니와 형제들에게 우리를 나쁘게 말하여 소동을 벌인 것이 세주일째였습니다. 내가 하는 행동들을 이해할 수 없다며 똥똥으로 생각하고 말했습니다. 그 전 주일 차를 태우고 교회로 오는 길에 어떻게 귀신에게 제사를 드리듯 식탁에 밥을 떠놓느냐 하고 땡땡의 청바지를 왜 버리게 했느냐 하며 따지는 듯 말했습니다. 너희들은 이상하다, 도무지 이해하지 못하겠다 말했습니다. 내가 실제적으로 오신 예수님과 성령님께 밥을 대접해 드리는 것이 무엇이 잘못되었습니까? 성경에도 부활하신 예수님이 식사하신 것이 나오지 않습니까? 또 예수님께 확인한 결과 구약시대에 제물로 드린 고기들을 하나님이 다 드셨는데 우리가 음식을 대접하는 일이 무엇이 잘못되었습니까? 했습니다. 실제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방문하셨는데 잡수시는 것을 알면서 우리만 먹을 수 있겠어요? 했습니다. 오후 예배를 드리고 내 차로 가면서는 우리를 이상하게 생각하여 다른 목사님한테 상담해 봐야겠다 했습니다. 또 땡순이를 평일에 오지 못하게 할 것이라고 했고 땡순이를 다음 주일부터는 주일에도 보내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이미 부부가 땡순이를 데리고 주간에 오빠 집에 찾아가 우리가 잘못되었고 똥똥이라며 서로 입을 맞추어 욕을 했다는 소리를 들은 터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일에는 당연히 오지 않을 듯해서 차를 운행하지 않았더니 전화로 땡땡 상가인데 왜 태우러 오지 않니? 했습니다. 차를 태우러 가니 땡순이와 함께 왔는데 타자마자 오늘은 안 오는 줄 알았나 했습니다. 지난 주일에 그렇게 말해놓고 또 형제끼리 모여 우리를 욕해놓고 초원교회를 나오는 게 이상했습니다. 이제 마음을 고쳐먹고 초원교회에 일어나는 일을 수긍하는가 보다 생각했는데 좀 가다가 너희들이 오늘 예배 드리는 것 보고 다른 교회로 갈지 결정하겠다고 말을 하는 거였습니다. 내가 우리는 변할 것이 없다고 잘라 말했습니다. 그러자 땡순이 엄마가 나에게 너희들이 악한 영에 사로잡혀 있어 그렇다. 너희들이 교단 교회들로부터 후원금을 받고 있으면서 그러면 되나? 내가 어느 전도사님에게 물어보니까 너희들을 똥똥이라 하더라 했습니다.
땡순이 엄마는 초원교회에서 땡순이가 영안이 열려 예수님 예수님 하면서 우리와 같이 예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을 못마땅하게 여기고 떼놓기 위해 자신들의 힘만으로는 부족하니 어머니나 형제들의 도움을 구할 뿐 아니라 동료의 말을 빌어 괴롭힘을 더해가고 있었습니다. 땡순이 엄마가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예배의 순서나 절차가 달라질 리가 없었습니다. 자꾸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말을 하고 예수님의 일을 바꾸려 하기에 초원교회에서 예배 드릴 필요가 없겠다 생각하여 땡순이 엄마에게 오늘부로 다른 교회에 나가세요 했습니다. 차 안에서 바깥을 보며 우리 교단 교회 없어? 하기에 대답지 않았습니다. 위쪽으로 가서 내려주려는데 길가에 큰 교회를 보고는 여기서 내릴게 하며 내렸습니다. 땡순이는 엄마 나는 초원교회로 갈게요 했으나 엄마가 안 돼! 나와 같이 가야 해 했습니다. 나도 너는 엄마와 같이 가라. 내가 초원교회에 오면 너희 아빠 엄마 때문에 시끄러워져서 우리 훈련에 지장이 있으니 같이 가라 했습니다. 땡순이는 내키지 않았으나 나의 말에 인사를 하고 내렸습니다. 형제라고 하지만 가족이 원수였습니다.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마태복음 십 장 삼십육 절. 남보다 더 못한 지경에 있었습니다. 영적인 이들은 자녀들의 영안이 열린 일을 축하하고 예수님과 성령님의 방문을 인정하는데 가족들은 우리를 이상하게 몰고 이를 외부 주변 사람들에게 안 좋게 말했습니다. 땡순이 엄마를 비롯한 가족들은 영안 자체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은사나 하나님의 역사도 이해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틀에 박힌 교회 생활이 전부였습니다. 교회 조직의 틀이나 교단의 틀, 그리고 사람들로 통해 만들어진 형식과 전통의 틀 안에서 갇힌 채로 하나님을 믿고 있었습니다. 성령의 인도나 간섭을 몰랐고 그것 자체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방언을 하고 예언이나 귀신을 쫓아내는 교회에 다니는 땡순 엄마의 올케 언니마저도 그러니 다른 가족은 당연했습니다. 자기 교회에서 성령으로 예언의 은사를 받은 두세 사람에게만 물어보았다면 해결될 문제였습니다. 우리에게 계신 세 분 하나님이 악령인지 진짜 하나님이신지 단번에 드러날 일이기 때문입니다.
육신적인 조직이나 형식의 틀 안에는 성령의 은사나 능력, 인도를 담을 수 없습니다.
인간적인 조직을 강조하고 사람의 계획과 열심을 주장하고 눈에 보이는 성공을 위해 사는 사람은 세상영이 주장하여 성령의 은혜를 무시하기 쉽고 오히려 성령을 훼방하는 죄를 짓게 됩니다.
자기 나름대로는 신앙생활을 잘한다고 해도 실제적인 예수님과 성령님의 인도를 멸시하고 비난한다면 어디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성령님을 훼방하는 죄는 사망에 이르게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땡순이 엄마는 내가 땡땡땡 교회에 갔다 온 이후로 잘못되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음식을 구별하여 먹고 옷을 구별하여 입기 시작한 것은 이천일 년 하나님의 간섭을 받기 시작하고부터였습니다. 이천일 년 말씀의 예언을 받아 구국기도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이 친히 꿈으로 간섭하심으로 구별이 시작되었습니다. 부목사 때는 구별을 하다가 개척하고 한 달 뒤 일반 교회로의 길을 걸어가고자 구국기도도 않고 구별도 하지 않았습니다. 일반적인 전도와 교회 문턱을 낮추는 시도를 했죠. 때문에 땡순이 엄마가 출석이 가능했던 일이었죠. 그런데 예수님이 원하시는 길을 가는 게 아니기에 예수님이 가만히 두실 리가 없었습니다. 설립 예배 때만 해도 엄청난 은혜를 주셨던 예수님이 인간적인 방법으로 살려는 저희에게 사람도 막으시고 물질도 막으시며 우리를 코너에 몰고 가셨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게 되고 책으로 알게 된 땡땡땡 교회에 가서 은사와 능력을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구별이 완전히 철폐된 것은 아니고 명맥은 유지했으나 다시 살아난 계기는 이천칠 년 유월입니다. 그러니까 사월과 오월은 구별이 죽어 있었죠. 구국 기도도 않고 구별도 안 한 영적으로 죽었던 시기였습니다. 다시 믿음을 일으켜 세우고자 가족이 하나가 되어 구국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새로운 길, 우리가 알지 못하는 새로운 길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심으로 전에 하던 기도와 구별도 다시 살아났습니다. 예수님이 구별하게 하신 것이 맞았고 예수님이 구별로 다시 무장시키셨기 때문이죠. 예수님의 친히 인도하심으로 임의적인 구별을 뛰어넘게 되었습니다. 주권적인 인도하심에서 기쁨과 자유함, 일반적으로 누릴 수 없는 풍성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구별에 갇히지 않으면서 구별을 행하는 자유함은 예수님의 인도를 직접 받을 때 가능한 일입니다.
땡순이와 그 엄마는 다른 교회로 갔고 혹 땡 집사님은 오실 것을 기대했는데 땡 집사님도 오시지 않았습니다. 개척 한 달이 지나 개척을 돕는다며 초원교회로 왔던 칠십 세의 집사님이신데 아파트 경비를 하면서 주일을 매주 지키지는 못했지만 지난주까지 두 주 연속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느낌에 다른 교회로 옮긴 것 같은 느낌이 왔습니다. 땡순 엄마처럼 간단한 예배 형식과 그 진행에 적응을 하지 못했을 것 같았습니다. 오늘 예배는 우리 가족 다섯 명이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과 성령님은 성도의 수에 개의치 않으셨습니다. 며칠 전에 보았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그 작은 자가 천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이사야 육십 장 이십이 절. 예수님이 지정하여 종이에 적어주신 곡들을 찬양하고 시편 오십일 편을 설교했습니다. 예수님이 둘째를 통해 예배 전에 설교할 때 손을 내밀고 설교하라고 하신 대로 손을 펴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손으로 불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다른 가족들에게도 불을 넣어 주셨습니다. 불사역 때문에 오늘 설교를 받아가는 천사는 두 명이 아니라 한 명만 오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큰 항아리를 혼자 들고 땀을 뻘뻘 흘리며 설교를 받아 올라갔다고 자녀들이 말해 주었습니다. 설교 후 기도하고 축도로 예배를 마쳤습니다. 예배 후 예수님 오늘 전도 나가야죠 여쭈니 오늘은 전도를 나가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비가 왔기 때문이었습니다. 오후 세 시에 드린 오후 예배에는 은사 사역이 있었습니다. 성령춤을 통한 불과 전기 테스트를 하셨습니다. 각기 다섯 곡씩을 지정하시고 성령춤을 추게 하셨습니다. 내가 먼저 추고 아내, 자녀들의 순서대로 진행했습니다. 손 동작뿐만 아니라 발 동작까지 테스트하시며 결과를 알려주셨습니다. 나와 아내, 첫째는 발 동작이 이루어지지 않아 두 번 정도 더 테스트를 받았습니다. 나와 아내는 발 동작이 되어졌으나 첫째는 끝내 발이 움직여지지 않았습니다. 내 손 동작은 지휘하는 것처럼 강렬하고 힘이 많이 드는 동작이었습니다. 손목을 돌리며 어깨에 아래 위로 계속 반복되었습니다. 아내가 예수님, 정 목사님 성령춤을 좀 바꿔주세요 했습니다. 나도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둘째를 통해 내 손 동작을 지도해 주셨습니다. 둘째가 성령님이 윗 강단에서 하시는 춤 동작을 보고 그대로 내 손을 움직여 주었습니다.
그런 다음 예수님이 반주기에 찬양을 틀게 하시고 바뀌어 주신 춤 동작으로 추게 하셨습니다. 내가 성령님께 손과 발을 움직여 주시기를 기도했더니 손이 부드럽게 천천히 움직여지면서 새로운 춤이 이루어졌습니다. 나의 성령춤을 바꿔주시니까 아내도 성령님께 바꿔달라고 했습니다. 또 둘째가 성령님이 하시는 것을 보고 아내 손을 움직였습니다. 아내는 나의 동작이랑 비슷했습니다. 첫째가 할 차례였습니다. 첫째는 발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두세 번이나 했습니다. 둘째와 막내는 추지 못했습니다. 그 대신 내가 옆에서 같이 추었습니다.